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옆에 분에게도 사랑합니다. 예. 우리 원일이 오랜만에 나왔는데 늘 건강하시기 바라고요. 우리 박종길 집사님도 지금 건강 때문에 계속 치료받고 있는 중인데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기다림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뿌연 안개가 하늘로 올라가는 새벽, 초록빛으로 덮인 들길에 서서 행여 찾아올지 모르는 그대를 기다립니다. 혹시 내가 보고 싶어 이곳을 찾아올지도 모르고 그대를 기다린다는 것은 설레임과 행복한 기다림입니다. 나는 오늘도 그 자리에 서서 먼 하늘을 바라보며 그리움으로 밀려드는 아픔을 안고 풀잎에 맺힌 이슬처럼 그대를 기다리렵니다. 기다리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뭘 기다리고 계십니까? 뭐 다양한 기다림이 있겠지요. 어떤 분들은 돈을 많이 벌 거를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을 거고요. 어떤 분들은 자녀의 결혼을, 어떤 분들은 또 새로운 세계에 대한 꿈을, 또 이사할 집에 대한 어떤 꿈도 있, 있겠지요. 나름대로 여러 가지 기다림이 있는데 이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 내가 좀 더 간절해지고요. 그리고 그 미래, 내가 기다리는 그 미래가 오늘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 시점이 분명하고 그것을 기다리는 사람은 거기에 맞추어서 내 삶을 살아요. 그러니까 시험 날짜가 정해져 있는 학생들은 그 날짜를 중심으로 오늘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를 아는 사람은 열심히 공부할 겁니다. 취직도 마찬가지고 결혼도 마찬가지고요. 더 나아가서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기다리는 사람은요, 늘 그것에 대한, 내가 성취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오늘 행복하게 그것을 준비하고 있지요. 가끔은 안 좋은 것이 우리에게 다가올 것을 기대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건 기다림이라고 하기보다는요, 좀 끌려가는 것 같아요. 끌려가는 거지 자발적인 것이 아니지요. 그래서 기다림은 오늘보다 더 좋은 내일을 생각하는 것이고 그 더 좋은 내일에 대한 바램을 오늘 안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기다림 있는 사람은 행복한 겁니다. 자, 올해도 여전히 대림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촛불이 켜졌고요. 그리고 앞으로 사 주 후면 성탄절이 될 겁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들은 이 초대교회 유대인들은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면 오늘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 재림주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린다고 하면, 기다린다고 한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태도로 이 기다림을 생각하고 있어야 할까? 기다림의 태도를 가져야 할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제일 먼저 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이 꼭 명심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때와 시간에 얽매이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삼십육 절에 보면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기독교 역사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재림할 때에 대해서 고정시켜 놓고 그때를 기다렸어요. 번번이 지나갔습니다. 근데 초대 아니 그 예수님 오실 때 유대인들은요, 메시아에 대한 소망이 정말 간절했어요. 언제 오실까? 그래서 조금 능력이 있는 사람이 나타나면 우 몰려가서 그 사람이 정말 메시아일까? 계속해서 시험해봤어요. 근데 아니었어. 또 아니었어. 예수님이 오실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께서 메시아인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했고 그리고 시험했고 이 사람이 진짜 메시아인가를 알아보려고 애를 썼었습니다. 근데 알지 못했지요. 몇몇 사람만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언제 메시아가 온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그때와 그 시는 아무도 모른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그날과 그 시를 알려주지 않을까요? 알려주면 참 좋을 텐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예수님께서 오시겠다고 하는 그 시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면 준비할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 안 알려주세요. 알 필요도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날을 기다리는 것이 너무너무 지루하고 오래 걸렸어요. 벌써 이천 년이 흘렀습니다. 근데 사도 베드로는요, 예수께서 이렇게 delay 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베드로 후서 삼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근데 때를 안 알려주셨으면 또 속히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게 자꾸만 미루어지니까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이건 안 오실라나 보다. 그때가 없나 보다. 그런 거에 대해서 사도 베드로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시간 계산과는 다르다는 겁니다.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우리가 계산하는 것과는 다른 모습이죠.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 멸망치 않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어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는 것이. 그래서 이렇게 늦어지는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기 때문에 시간에 대해서 delay가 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알려주지도 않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해봐요. 그럼 예수님께서 언제 오신다고 알려주면 많은 사람들이 그때를 기다리고 준비할까요? 제가 생각해 볼 때 예수께서 안 알려주신 이유가 그걸 것 같아요. 예수께서 언제 재림한다고 해도 실은 믿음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날이 중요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아예 무시하고 살 거예요. 노아의 홍수 때를 생각해 보세요. 산 위에다가 방주를 짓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와서 구경하며 조롱하며 이 노아를 미친 노인으로 우습게 여겼을 겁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간간히 물어봤을 거예요. 당신 왜 여기다가 방주를 짓냐? 여기 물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냐? 당신 머리 돈 거 아니냐? 그럼 노아가 아무 소리 안 하고 방주만 만들었을까요? 아마 찾아오는 사람들한테 수없이 얘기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이제 이 땅을 물로 멸망할 텐데 그걸 대비해서 방주를 만들라고 했다. 수없이 얘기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 홍수가 임할 거라고, 홍수로 인하여 우리가 다 망할 거라고 믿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다 망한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셔요. 여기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다 멸하기까지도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오늘날 예수 재림도 마찬가지일 거라는 거지요. 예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믿는 자들에게만 의미가 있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강조를 해도 그 사람들은 자기 삶만 살 뿐일 거예요. 또 한 가지, 믿는 자들조차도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 벌어질 겁니다. 그 예가 어디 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예수께서 재림한다고 그러니까 손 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그들은 하늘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성도들에게 예수 재림의 날을 분명하게 알고 기다리는 것, 근데 그게 독이 될 수 있더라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날을 알려주지 않아요. 일단 우리가 알려주지 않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예수께서 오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준비해야 돼요. 어떤 준비를 해야 돼요? 첫째는요, 마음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 마음의 준비는 늘 깨어있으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 속에서 찾을 수 있지요. 마음의 준비. 늘 마음속에 예수께서 곧 오실 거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늘 마음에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마음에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합니다. 근데 생각하지 않으면요, 갑자기 마였을 때 당황하게 되고 거기에 맞게 대처를 할 수가 없어요. 월드컵 지금 축구 하고 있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준비해 왔어요. 거기에 올인하면서 집중해서 준비해 왔습니다. 준비해 왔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그들은 최선을 다해서 뛸 수가 있는 거예요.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마음으로 준비되어 있을 것이고 그리고 훈련으로 충분히 준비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예수께서 재림하실 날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할 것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마음으로 준비하는 거예요. 그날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기다리는 거지요. 두 번째는 상황적으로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자, 주님이 오실 때에 우리는 기꺼이 모든 것을 놓고 떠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 선배 목사님들 그런 얘기했지요. 목사는 늘 세 가지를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첫째는 설교 준비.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서 말씀을 전할 기회가 있으면 즉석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사갈 준비. 요즘에는 그런 일이 많지는 않지만 예전에는 목사님들이 금방 떠나야 될 일들이 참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사갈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세 번째는 죽을 준비예요. 주님 오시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먼저 주님의 갈 날을 늘 준비하고 있을 때 그가 바로 목회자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토지라고 하는 소설을 쓴 박경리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박경리. 박경리라고 하는 사람이 원주에 있다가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마지막 유고집이 있어요. 그가 이제 평소에 이렇게 시를 썼던 그 시를 모아가지고 마지막 유고집 조그맣게 펴냈는데 그 책 제목이 이런 겁니다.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면서 세상에 너무 많은 것을 붙잡고 있으려고 해요. 붙잡고 있으려고.
우리나라에 그 오만 원권 지폐가 굉장히 많이 발행이 되는데 나오면 없어진대요. 이게 다시 유통이 돼야 되는데 유통이 안 되고 어디론가 다 사라진대요. 어디로 갈까요? 다 금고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거기 금고에 꽉 채워놨던 그 돈들, 이 세상을 떠날 때 그거 어떻게 두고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치? 여러분들은 많이 없어서 가볍게 떠날 수 있으시지요? 감사해요. <laughs> 자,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주님께서 부르실 때 가볍게 떠날 수 있는 상황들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롯의 아내가 왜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까? 미련 때문인 거예요. 거기에 두고 온 것에 대한 미련, 그 미련이 그로 하여금 자유롭게 떠나지 못하고 뒤를 돌아다보다가 결국 소금 기둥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어떤 순간이 내게 오더라도 후회 없이 떠날 수 있는 준비. 또 한 가지는요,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더 사랑하는, 갈등, 다툼이 아니라, 싸움이 아니라 좀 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더 사랑하면서 뭐라 그럴까요? 삶의 어떤 행복, 그런 기쁨, 이것들을 더 많이 누리는 거지요. 어려운 사람들에게 더 많은 것을 베풀고요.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 그것을 잘 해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랑하는 것 같아요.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들이 있어요. 그 사명에 대해서 집중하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일 겁니다. 청교도 시대 영국의 의회가 모였습니다. 여러 가지 산적한 나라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그들이 애를 쓰고 있을 때에 하루는 갑자기 천지가 변하면서 하늘에 이상한 징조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믿음이 좋았던 그 국회의원들, 아, 이제 주님이 오실라나 보다 그러고 일 그만두고 우리 주님 오실 것을 준비하자고 폐회를 동의했던 겁니다. 한 국회의원이 손들고 일어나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만일 이 시간에 주님께서 임하신다고 할 때도 우리는 그대로 앉아서 수천 수만 사람을 대신하여 우리의 의무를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을 주께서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더 기뻐하실 줄 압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실 것이 더 가까울수록 우리는 우리가 맡은 임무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날 국회 해산을 막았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에 최선을 다할 때에 우리가 재림을 준비하는 것이기도 해요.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이 있거든요. 맡겨진 일들, 그것을 잘 감당할 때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 마지막 때에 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렇게 두 사람이 함께 밭을 갈다가 한 사람이 사라질 수 있다는 것. 두 사람이 맷돌 갈다가 한 사람은 주님의 재림을 맞이하기 위해서 공중으로 들려 올려지지만 또 한 사람은 남을 수 있다는 겁니다. 무엇이 이 현장에서 서로 다른 길을 가게 할까요? 믿음입니다. 예수의 오심에 대한 믿음. 근데 그 믿음이 갑작스럽게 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갑작스럽게 주님이 오시는 것, 우리는 그날을 기다립니다. 근데요, 주님 오심 말고도 우리가 갑자기 세상을 살면서 당하는 일들이 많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주님의 재림에 대한 말씀과 함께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늘 이런 준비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느 날 갑자기 사랑하는 사람이 우리 곁을 떠나기도 하고요. 내가 견고하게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있다고 확신했던 직장에서 갑자기 떠나야 될 때도 있고요. 그렇게 믿었던 건강이 갑자기 무너질 때도 있고요. 그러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삶이 무너지는 거예요. 가정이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솝 우화 가운데 이런 게 있다고 그래요. 사자랑 당나귀랑 여우가 같이 사냥을 했습니다. 사냥을 해서 사냥감을 얻었는데 사자가 이제 사냥감을 앞에 놓고 당나귀한테 이렇게 물었습니다. 야, 이것을 우리 셋이 협동해서 잡았으니까 셋으로 공평하게 한번 나눠봐라. 근데 당나귀가요, 어떻게 나눴어요? 삼분의 일씩 나눈 거예요. 삼분의 일은 사자 몫, 삼분의 일은 여우 몫, 삼분의 일은 내 몫. 그랬더니 사자가요, 불공평하다고 말하면서 당나귀를 어떻게 했을까요? 잡아먹어버렸어요. 그리고 여우한테 물어봤어요. 야, 이거 한번 공평하게 나눠봐라. 그랬더니 여우가 어떻게 나눴을까요? 아홉은 사자 거, 그리고 <laughs> 하나는 내 거. 그랬더니 사자가 뭐라고 했게요? 야, 너 참 공평하다. 근데 그런 지혜가 어디서 났냐? 그랬더니 여우왈, 당나귀 죽는 거 보고 알았지. 그렇죠? 당나귀 죽는 거 보고. 그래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고 교훈을 얻지 못하면 미련한 자인 거예요. 갑작스럽게 사건이 일어날 수 있어요. 우리가 이태원 사고도 그런 거 아닙니까? 분명히 사건이 일어날 거라고 하는 것, 아마 <clears throat> 압사 사고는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 얼마 전에도 인도네시아에서 축구장에서 압사사고 나가지고 떠들썩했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그런 사건이 나리라고 아무도 생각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것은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인 거예요.
사우디아라비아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인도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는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면 대비했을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요, 그날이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 그날. 노아의 홍수 때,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때, 또 예수께서 오셨을 때, 그때, 그날. 자, 예수 재림의 날만 그날이 아닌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삶을 살면서 그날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흔히 일어나고 있는 그날에 대한 생각들 우리가 좀 명심해야 되는 거지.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일은 예수 재림만이 아니거든요. 그럴 때 준비된 자는 여러분 당황하지 않고요, 잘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준비되지 못하면 당황하게 되고 삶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대림절이 되면 그런 생각을 해요. 주님께서 준비하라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세요. 예수 재림을 준비하듯 우리 삶에 있어서 갑작스럽게 일어날 일에 대해서 우리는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하고 있되 여러분 좋은 날을 준비하시고 또 우리 주님께서 오실 그날을 기쁨으로 기다릴 수 있는, 그냥 막연하게 두려운 날로만이 아니라 기쁨으로 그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오늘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